안녕하세요. 기초노동법 실무의 김형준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회사가 부당해고 등 부당한 인사권을 시행한 경우에 근로자가 어떠한 구제 절차에 의해서 보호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예정인데요. 전반적인 개요, 그리고 어떠한 법적 절차, 그리고 그 효과는 어떻게 되는지 이걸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회사의 부당한 인사권에 대해서 신청할 수 있는 사람들은 누가 신청할 수 있냐? 법에서는 상시 5인 이상 근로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시 5인 미만인 근로자를 둔 사업장의 근로자들은 안타깝지만 해당이 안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부당한 인사권의 범위는 어떻게 되냐? 그 범위는 정당한 이유 없이 행한 해고, 휴직, 전직, 정직, 감봉, 그 밖의 징벌, 요 사안에 대해서 구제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구제 방법은 노동위원회에 신청하는 방법과 법원에 좀 도와주세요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노동위원회에 신청을 하면 노동위원회에서 뭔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재심 신청도 가능하고요. 이 재심 신청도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행정소송까지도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행정소송이 끝나고 나면 고등법원, 대법원 요까지도 갈 수도 있겠죠. 마음에 안 들면. 그리고 구제명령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 구제명령이 안 떨어지면 이제 기각되겠죠. 각 하나 기각이 되는 경우에서는 변론을 하고, 인용이 된다고 하면 이 효력은 공법상의 의무를 사업주, 사용자가 지게 됩니다. 공법상 의무. 그러니까 사법상의 효력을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면 원직복직시켜라, 부당해고에 대해서 원직복직시켜라 그러면 사법상의 효력이면 원직복직 시켜야 되는 거지만, 이거는 원직복직시켜야 될 의무, 그러니까 의무가 나타나는 거지 당연히 원직복직 되는 건 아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공법상의 의무만 발생된다. 그래서 노동위원회에서 구제명령의 실효성 확보를 위해서 이행강제금이란 별도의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면 이제 법원 같은 경우 있죠. 법원 같은 경우에서는 사법상 효력이 발생됩니다. 사법상 효력이 발생되기 때문에 원직복직 해야 된다 그러면 그냥 원직복직 되는 겁니다. 이런 사법상의 효력과는 약간 좀 차이가 있다. 이런 부분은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참고로 좀 말씀을 드리면 노동위원회 같은 경우에서는 이게 짧은 기간 내에 끝납니다. 법원은 되게 좀 길게 끝나죠. 짧아야 6개월이고 길면 더 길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법원보다는 상대적으로 노동위원회에서 신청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비용도 싸고요.
그러면 노동위원회 구제 절차는 처음에는 초심입니다. 초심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재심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행정소송으로 간다. 이렇게 앞서 잠깐 좀 설명을 봤죠. 그럼 초심 같은 경우에서는 부당해고가 발생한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신청을 해야지, 신청을 안 하면 그냥 해고로 끝납니다. 그런 이제 인사권 행사된 걸로 확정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사권이 있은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구제 신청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러면 구제 신청했다, 노동위원회 신청을 했다고 하면 지체 없이, 노동위원회 지체 없이 조사, 신문을 해야 됩니다. 지체 없이 하도록 이제 법문에 규정되어 있죠. 그리고 필요하면 증인을 출석하게 하거나 뭐 필요한 사항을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노동위원회는 특성상 누구 한쪽 손을 들어주는 걸 약간 좀 꺼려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이건 제 그냥 경험입니다. 제 그냥 제 생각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그렇다 이렇게 이해하시긴 좀 어려울 것 같고, 다만 이제 화해를 좀 좋아하는 경향이 있더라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화해, 중간에 이제 화해안을 제시하고 화해 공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화해가 성립이 됐다. 그러면 재판상 화해의 효력과 동일한 효력을 가진다. 그러니까 그냥 합의하고 끝냈다는 겁니다. 화해라는 것은. 그리고 만약에 이 화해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럼 어느 한쪽에 대해서 네가 이겼니 졌니 판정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구제명령이나 기각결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 구제명령 기각결정은 각각 이제 사용자 그리고 근로자한테 서면으로 통지를 해야 됩니다. 뭐 구두로 네가 이겼어요, 졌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서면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분명히 사용자든 근로자든 이러한 결정을 받고 나면 당연히 불만이 생기겠죠. 당연히 이제 불복을 하고 싶을 겁니다. 그러면 이 불복은 명령서라든지 이제 결정서를 송달받은 날로부터 10일 이내, 10일 이내에 중노위에 재심 신청을 해야 됩니다. 10일이 지나면 그거는 확정됩니다. 확정되기 때문에 10일 이내에 해야 된다. 아우, 엄청 빠르게 진행되죠. 그러면 중노위는 어떻게 되냐? 지노위로부터 그게 10일 이내에 신청을 하면 중노위는 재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재심의 범위는 뭐냐? 재심은 당연히 초심의 범위를 벗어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초심에서 청구한 범위 내에서만 진행이 되는 게 원칙입니다. 그리고 재심 절차도 초심 절차를 준용을 똑같이 합니다. 그래서 조사랑 신문을 지체 없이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직권으로 증인 출석해서 필요한 사항을 또 질문할 수도 있겠죠. 똑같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판정도 초심이랑 똑같겠죠. 이게 부당해고라 그러면 부당해고 인정 여부에 대해 이제 구제명령이나 기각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 판정조차도 불복의 범위 내에서 당연히 이루어지는 거죠. 너무 상식적 부분이겠죠. 불복의 범위 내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또한 중노위 판정이 마음에 안 든다.
당연히 이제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렇겠죠. 예, 그 마음에 안 든다 고 하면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요거는 15일입니다. 예, 불복이 있는 자는 15일 이내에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15일이 지나면 뭐다? 확정된다 겁니다. 15일 이내에 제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행정소송을 가게 되는 겁니다. 행정소송은, 그러면 이 행정소송은 재밌는 게 있습니다. 예. 당사자가 누가 되냐는 겁니다. 이 행정소송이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행정소송의 당사자는 중노위 위원장이 되겠죠. 중노위입니다. 중노위. 예. 중노위를 대상으로 해서 사용자든, 불복하는 사람이 사용자면은 사용자가 당사자가 되고, 근로자가 불이익하게 판결하면 근로자가 당사자가 되겠죠. 그러니까 근로자든 사용자든 그 한쪽이 불이익하게 판정받은 사람이 불복을 해서 중노위원장을 대상으로 해서, 예, 소송을 제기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복하는 당사자, 이 사람은 근로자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사용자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예, 둘 중에 한 명이 행정소송을 하는 거고요. 예. 이때 15일, 앞에 말씀드렸지만 15일 이내에 제소를 하고, 만약에 이때 다시 행정소송에서 패소를 했다. 패소를 하면 당연히 이것도 3심제잖아요. 그래서 고등법원, 대법원에 각각 항소, 상고를 할 수 있습니다. 줄여서 상소라 그러죠. 그래서 고등법원, 대법원에 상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심리 범위도 뭐다? 그래서 중노위에서 판단한 그 범위 내에서, 그러니까 재심 판정이 위법한지 여부, 재심 판정이 너 구제명령이 정당하네, 구제명령이 정당하지 않네, 그 범위 내에서 위법한지 여부를 판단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당연하게 그 판단 기준 시점은 뭐다? 판단 기준 시점은 처분한 때, 판결이 아닙니다. 판결이 아니죠. 판결 시점은 그 상황이 바뀔 수가 있잖아요. 판단 시점이 아니라 처분한 때, 그 사람이 부당해고다 그러면 부당해고 한 때를 기준으로 해서 판단을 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판정 확정은 뭐다? 구제명령, 기각결정 또는 각하결정, 이런 부분이 이제 확정이 되는 겁니다. 예, 확정이 되고, 이 확정이 되거나 뭐다? 중노위를 기소합니다. 기소한다면 뭐다? 중노위는 이걸 무조건 따라야 된다. 이런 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에서는 이제 초심 있고 재심이 있으면 대개 이제 행정소송을 안 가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왜냐하면 행정소송 가면 되게 길어지니까요. 그런데 이제 사업주 같은 경우에서는 정말 억울한 경우에서는 행정소송으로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떤 경우에서는 그런 경우도 많죠. 중간에 이제 법원으로 가는까지 되게 부담스러우니까 그 중간에 화해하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제명령이, 예를 들면 이제 부당해고다. 그럼 부당해고의 구제명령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 이게 대해서 금전보상을 해야 됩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이게 구제명령을 할 때 근로자들이 사전에 나는 원직복직이 아니라 돈으로 받고 싶어요, 이렇게 구제 신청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금전보상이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서는 금전보상으로 보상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금전보상은 범위는 어떻게 되냐? 범위는 해고일로부터 당해 사건의 판정일까지, 요까지 보상을 해주는 경우고요. 보상을 해주는 것이고요. 그리고 임금 상당액을 줘야 됩니다. 임금 상당액. 임금, 이게 이제 오타가 났는데요. 죄송합니다. 임금 상당액 이상으로 해야 되고요. 그러면 임금 상당액을 줘야 되는데, 이 임금 상당액은 뭐냐? 예를 들면 원직 복직을 예를 들면, 이게 기준점을 잡으면 원직 복직은 해고 기간 동안의 임금 상당액과 원직 복직입니다. 그러면 금전 보상이 이루어지는 경우에 어떤 범위냐? 이거는 해고 기간 동안의 임금 상당액 플러스 위로금입니다. 이게 뭐냐? 네가 이 기간 동안에 소송하면서 소송 비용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네가 정신적으로 얼마나 좀 힘들었냐, 이런 이제 손해배상 차원에서 임금 상당액 플러스 뭔가를 좀 줘야 되지 않냐는 겁니다. 그래서 금전보상에서는 해고 기간 동안의 임금 상당액과 그리고 위로금, 이 부분이 정확히 얼마 될지는 이제 그 상황 따라 달라지겠죠. 그래서 임금 상당액과 위로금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결정할 때는 해고의 부당성 정도, 그다음에 근로자의 귀책 정도, 뭐 이런 것들, 중간 수입, 그다음에 근로계약 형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라. 그리고 이제 구제명령 미행한다? 그러면 이제 민사소송으로 이 금액에 대해서 한번 요청을 해라는 겁니다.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지만 이행강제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행강제금은 뭐냐? 구제명령을 노동위원회에서 했다고 하면 이 구제명령은 공법상의 효력을 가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공법상의 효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왜냐하면 안 지키면 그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부과, 강제할 수 있는 부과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행강제금입니다. 이행강제금은 구제명령의 이행기한까지 이행을 하지 않으면 계속 돈을 부과하겠다는 겁니다. 이 부과가 뭐냐? 2천만 원을 한도로 부과를 하는 경우요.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1년에 2회, 2년까지 최대 부과 가능하다. 그러니까 2천만 원 한도로 한 번씩 2천만 원, 1년에 2회니까 4천만 원, 2년이면 8천만 원까지 이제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행강제금 납부까지 안 쓰면 이제 독촉이나 강제징수도 가능한 것입니다. 가능한 거고요. 그리고 참고할 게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기 전에 그래도 최소한 30일 전까지는 사전에 이제 노티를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도 회사도 이제 돈을 마련해야 되는 그런 이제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미리 이제 문서로 해야지 확정적이니까요. 문서로 안내를 한다. 그런데 이 이행강제금은 만약에 회사가 예를 들면 지노위 판정에 대해서 중노위 재심 들어갔고 중노위 재심에 대해서 법원에 행정소송이 들어갔다. 이런 경우에서는 그러면 이행강제금 부과하지 않을 수 있냐? 그건 아닙니다. 이거는 법에서 이거 재심 신청이나 행정소송과 무관하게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근로자에 대해서 좀 더 이제 보호하는 그런 측면이 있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행강제금의 부과 기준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게 참고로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구체적으로 외우실 필요까지는 이런 건 없을 것 같고요. 그러면 해고에 대해서는 500만 원부터 2천만 원까지다. 앞에 이제 2천만 원 이하라 그랬죠. 2천만 원까지 부과할 수 있기 때문에 500에서 2천. 그 다음에 휴직 정직은 해고보다는 좀 약하니까 250에서 1000만 원. 그리고 전직 감봉 이 부분은 200에서 500. 그 다음에 그 밖에 징벌에 대해서는 100에서 500 이렇게 좀 점점 점점 금액이 다운되고 있죠. 예, 다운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고 같은 경우에는 2천만 원까지 부과 가능하다. 이걸 아까 뭐라 그랬죠? 1년에 2회, 2년까지 부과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요 기준하에서 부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부당해고를 당한 경우에 이행 구제명령을 노동위원회를 통해서 할 수가 있는데 이건 공법상 효력이기 때문에 나는 사법상 효력을 받고 싶어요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게 바로 법원입니다. 법원. 그러면 예를 들어 이제 부당해고를 당해서 법원에 이제 구제 신청을 하면 어떻게 되냐? 이 경우에는 해고 무효 확인의 소를 법원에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처분 신청도 할 수 있겠죠. 당연히 지위 보전 해달라. 나는 정부 지위 보전이 지금 안 되면 당장 먹고 살기 힘들다. 이런 식으로 가처분 신청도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임금 지급도 해달라. 이런 식으로 가처분 신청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이건 권리니까 당연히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해고 무효 확인 소송, 본소송을 제기할 수 있고, 그리고 해고 무효 확인 소송에서 판례는 입증 책임을 어떻게 보고 있냐? 입증 책임을 해고 사유가 는 정당하다. 그리고 절차도 적법하다. 이거는 사용자가 부담하라는 겁니다. 근로자가 부담하기에는 좀 범위가 크다는 겁니다. 그리고 근로자가 이걸 입증하기에는 자료의 한정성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사용자가 자료를 많이 가지고 있지 않냐 해서 사용자에게 해고 사유의 정당성과 적법성에 대해서 입증 책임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외 기간, 아까 말씀드렸지만 노동위원회는 발생한 지 3개월 이내에 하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한은 없습니다. 제한은 없는데 다만 이제 너무 오랫동안 소송을 제기 안 하다가 갑자기 몇 년 있다, 3, 4년 있다 갑자기 소를 막 제기를 해버리면 사용자가 전혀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갑자기 불의의 타격을 받는 거죠. 갑자기 소송 대비해야 되고 자료도 하나도 없는데. 그리고 이런 경우에서까지는 좀 소송 제기하는 게 좀 어렵지 않냐 해서 실효 원칙에 따라서 이런 부분은 좀 기간이 오래됐으니까 제기하기는 좀 그렇다 이렇게 지금 판례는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만약에 해고가 무효인 게 확정이 됐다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법원은 사법적 효력이 있습니다. 사법적 효력이기 때문에 해고 이전에 근로계약 관계, 그러니까 이제 원직 복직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기간 동안에 근로를 제공을 안 했다 하더라도 임금 지급 청구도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법원에 의한 구제는 조금 더 직접적으로 근로자에 대한 보호가 가능하다. 다만 기간이 좀 긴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 법원에 의한 구제를 좀 보완해서 노동위원회에 의한 구제명령이 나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하면 사용자의 이제 부당한 인사권, 그러니까 부당해고 아니면 이제 뭐 불이익한 인사 전환, 배치 전환이라든지 아니면 뭐 징벌이라든지 이런 게 이루어진다고 하면 노동위원회를 통한 구제 명령이 있을 수가 있고요. 물론 이제 소심, 재심, 행정소송까지 가겠지만 이런 절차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제 명령은 공법상 효력에 불과한 그런 한계가 있긴 하지만 이행강제금이라는 별도의 규정을 두어서 사용자로 하여금 그 노동위원회 내지는 중앙노동위원회, 지방노동위원회 내지는 중앙노동위원회의 이행을 강제하는 그런 이제 규정을 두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이제 공법상 효력보다는 난 사법상 효력을 원한다고 하면 법원을 통해서 구제 신청을 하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부당해고 등 회사의 부당한 인사처우, 인사권 행사에 대해서 어떻게 근로자가 대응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